안녕하세요, 작은집입니다. 오늘은 자하선인의 가르침 초보자 임무 20부터 30까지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이템을 1회 판매하세요. 아이템은 왼쪽 메뉴 열어보시면 보관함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관함을 여시기 전에 여기 아이템 판매 여기를 꾹 누르셔도 되고 보관함에 직접 가셔도 돼요. 제일 낮은 레벨 거, 그 다음에 제일 많은 거를 판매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최대 가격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걸 조절하셔서 일단 한 개만 파셔서 퀘스트를 완료하세요. 지금은 어떤 장비를 팔아야 될지 그런 게 좀 어렵기도 하고 저레벨 구간에 장비도 많이 필요하니까 한 개만 파시고요. 그 다음에 역사체험사, 손책의 독립 시나리오를 완료하세요. 20레벨 중간 정도 되시면 5 시나리오가 대부분 다 이렇게 클리어가 되어 있을 겁니다. 마지막 상자 여시면 원보 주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상자에서는 재료 장수 주죠. 이렇게 클리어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미리 밀어놨기 때문에 보상을 바로 받고요. 어이구, 금화가 넘쳤네요. 자, 천하통일에서 강화를 점령하세요. 이것도 이건 저는 밀어놨어요. 강화를 점령을 해놔서 님들이랑 좀 진행이 다를 겁니다. 저는 지금 점령을 해놓은 상태에서 침략군이 왔어요. 침략군이 랜덤하게 왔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들을 물리쳐야 되고요. 여러분들은 점령이 안 되어 있다면 3웨이브의 전투를 해야 될 겁니다. 이 두 개가 좀 달라요. 저는 점령을 했는데 침략군이 쳐들어와서 이거를 물리쳐야 되고요. 물리치지 않으면 조공이 들어오지 않아요. 대신에 침략군들은 웨이브가 따로 없어서 그냥 한 번만 싸우면 돼요. 근데 여러분은 점령을 하게 되면 웨이브가 3개고 처음부터 스킬을 쓰죠. 그래서 힐러가 없으면 진행이 어렵습니다. 아무튼 저는 미리 점령을 해놨기 때문에 침략군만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완료를 하러 가겠습니다. 강화를 점령하세요. 그 다음에 군주 레벨을 20까지 올리세요. 앞부분에 5 시나리오 미루셨고 앞에 점령도 하셨으면 20레벨을 아마 넘으셨을 거예요. 예, 바로 완료를 하시면 되고요. 20레벨이 되면 바로 본영을 증축하라고 뜹니다. 이게 초보자 임무가 아니어도 20레벨이 되자마자 이거를 진영을 업그레이드를 하라고 떠요. 증축을 눌러 놓으시면 시간이 지어줍니다. 저도 지어져 있어서 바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 저거 증축하고 나면 건설할 수 있는 게 떠요. 건설 망치에 빨간 동그라미 떠있죠? 저걸 누르셔서 대장간 지으시면 됩니다. 대장간을 제일 먼저 지으세요. 초보자 임무에도 있긴 하니까 이것도 지어 놓으시면 또 시간이 지어주고요. 중간중간에 뭐 시나리오나 다른 거 진행하시면 됩니다.
대장간 건설 이 메뉴를 클릭하셔도 바로 건설로 가고요. 건설로 직접 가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장수대전. 장수대전은 꼭 안 이기셔도 클리어가 되니까 부담 없이 하시고요. 이 저레벨 구간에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 이 푸사를 누르면 상대 덱이 보여요. 눌러봤을 때 이 왼쪽에 깃발 같은 이 버프가 있죠. 이 버프가 없는 덱을 누르시면 좀 많이 수월합니다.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덱은 총나라 덱이다 보니까 6명이 다 초기라서 체력 버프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특별히 태사성 A급 이런 S급 장수가 없는 덱이라면 대부분은 체력이 많이 약합니다. 지금 우리가 싸우고 있는 친구들도 지금 그 나라가 근본이 없죠. 막 한나라도 있고요. <laughs> 위나라. 이제 올더그루도 세외죠. 이러면 저 친구들끼리 버프가 없어요. 그러면 체력이 약하다는 거고, 특출나게 되게 좋은 장수가 없다면 아! 혼란스럽군. 체력에서 우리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연계 스킬도 상당히 좋은 장수들이 있거든요. 장수들 자체는 스탯이 구려도 연계 스킬이 좋아서 어지간하면 이깁니다. 그렇게 해서 1승 하시면서 클리어하면 더 좋겠죠. 패배보다는. 초보자의 임무를 클리어합니다. 이 남화노선을 180개를 줍니다. 이 남화노선 호패 수집 완료됐다고 뜨죠? 이게 요 다음 장수 승급에 큰 도움이 돼요. 장수를 승급할 때 5성으로 승급할 때 4성에 4개 필요하신 건 이미 알고 계시죠? 아, 근데 저는 4성 장수가 없는데요. 내 친구들 갈아놔요. 아니요. 남화노선 지금 받은 거 쓰시면 됩니다. 지금 저는 지금 남화노선을 지금 등용을 미리 해놨는데 그 전에 뭐 이것저것 해서 받아놓은 건데 아까 좀 전에 180개 받았죠? 저게 40개를 모으면 남화노선을 하나 주거든요. 여기 보시면 장수 들어가시면 등용서에 호패에 가시면 남화노선 벌써 봐요. 아까 180개 내가 10개 갖고 있으니까 190개죠. 60개네. 아, 40이 아니라 60개네. 60개를 등용을 하면 벌써 3명 불러오죠? 그럼 내가 또 미리 갖고 있는 남화노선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일단 자, 관평이 지금 만렙이고 5강이 돼 있네요. 이거 남화노선을 매기면 됩니다. <clears throat> 내가 갖고 있는 안 쓰는 사성 장수를 매겨도 되긴 한데 안 쓰는 사성 장수는 나중에 강화를 할 수도 있고 뭐 매길 수도 있고 용도가 많아요. 장수 자체는 용도를 아무렇게나 쓸 수 있는데 남화노선은 저렇게 별을 올릴 때만 쓸 수 있으니까 승급할 때는 무조건 남화노선을 먼저 쓰세요. 우선순위로. 5성으로 승급하면 이거 초월 할아버지 주죠? 이것도 다음 초보자 임무에 연결이 됩니다. 초월 할아버지도 똑같이 호패로 주고요. 호패를 우길이 호패를 초월 할아버지 <laughs> 초월을 하는 우길 할아버지요. <laughs> 초월 할아버지라니까 공카의 그분 생각나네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등용을 해놓으면 우길이 한 개만 일단 매겨놓으세요. 이게 우길이는 내가 별이 올라가도 이 초월 숫자가 초기화되지 않아요.
초각을 할 때까지 99까지 무조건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초월 1 됐죠? 네, 초월 1 됐죠? 저걸 99를 찍어놓고 별이 꽉 차면 초각을 할 수가 있는데 님들한테 초각은 너무 먼 이야기니까 저 초월을 너무 열심히 안 하셔도 돼요. 호패에서 우기리로 바로바로 안 옮겨놔도 괜찮아요. 지금은 초월이 그렇게 중요한 단계는 아니다. 짜지구리하게 뭐 체력 같은 거 좀 올려줍니다. 예. 그다음에 장비 강화. 본영 직구 대장간을 완료하셨으면 대장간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고요. 방금 그 초보자 임무에서 꾹 눌러서 이렇게 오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건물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팁을 알려드리자면 일단은 무기에다가 초록색으로 플러스 1 정도만 하세요. 예. 빨간색은 벌써 한 개 했는데 막 플러스가 잔뜩 되죠. 저게 빨간색이 제일 높은 거, 그 다음에 파란색이 중간 거, 초록색이 제일 이제 하급입니다. 3레벨 장비에 너무 많은 과투자하지 마세요. 레벨이 올라가면 장비도 또 별을 또 올려야 되면 또 다시 강화를 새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강화 하나만 하시고요. 무기에 하는 이유는 무기가 0일 때는 치명도가 없는데 1강화라도 하면 치명도가 생겨서 무기값을 좀 합니다. 그래서 그걸 우선으로 한다는 팁을 저도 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남해 점령하러 가고요. 저도 점령이 안 돼 있어서 이번엔 여러분이랑 똑같이 점령을 해야 되는데 금화가 너무 많죠? 아까 초보자 임무하면서 금화를 잔뜩 받았더니 이거를 우체통으로 주면 좋은데 바로 받아주면 방법이 없어요. 저레벨 구간에서 금화를 빨리 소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 연애 가셔서 5만원짜리 단체 연애를 하시면 됩니다. 저레벨 구간에서는 이 5만원이란 돈이 제법 큰 돈인데 이렇게 팍팍 쓸 수 있는 컨텐츠가 많지가 않아요. 제일 좋은 거는 레벨이 좀 올라가면 책략을 찍는 게 제일 좋거든요. 내가 이 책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책략을 찍으면 몇만 원씩 몇십만 원씩 해서 돈을 금방 쓰는데 저레벨에는 이 책도 잘 안 모이고 책략 찍는 것도 몇천 원 안 해요. <laughs> 돈이 많이 안 없어져. 이렇게 단체 연애를 한 다음에 이거를 또 장수를 먹여버려요. 일성이나 뭐 이성은 좀 남겨두시고 일성을. 이러면 전수하면서 또 돈을 쓰죠. 돈을 팍팍 쓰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저레벨 구간에 돈이 금방, 금화가 너무 빨리 넘칠 때는 단체 연애에서 재료를 가져오고 그 재료를 다시 또 매겨서 이렇게 금화를 소모하면 빠르다. 다시 남해를 점령하러 갑시다. <laughs> 아까는 점령해 놓은 거에 이제 쳐들어온 침략군이었고 이번엔 처음으로 점령을 하러 가는 겁니다. 덱은 이거밖에 없고요. 이거 보시면 이 책략이 얼마 안 해요. 2,000원, 6,000원. 책도 없어. 책 되게 조금씩 줘. 저레벨 구간은. 올라가면은 막 10개씩 막 이렇게 뭉쳤다가 받을 수 있는데 저레벨 <laughs> 아무튼 연애가 돈 쓰는 데는 최고다. 원보로 쓰지 말고 금화 쓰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점령을 하려면 상단에 숫자 보이시죠? 웨이브가 3개고요. 처음부터 스킬 쳐맞아요. 힐러가 없으면 거의 깨기 힘듭니다. 이게 쌀도 많이 들고 경험치도 엄청 많이 줘서 난이도가 상당해요. 아야, 저 친구들은 은근히 아프죠? 힐러가 있어야 되고요. 초반에는 아무래도 이게 장비가 있다곤 하지만 애들이 이렇게 되게 좋은 친구들이 아니라서 탱을 둘을 좀 데려가 줘야 <laughs> 앞에서 좀 <laughs> 맞아줘야 진행이 좀 수월합니다. 힐러는 꼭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연계 기술을 쓰는 친구들을 모아놓으면 잘 때려요. 약한 친구들도. 장비 말고 아무것도 없죠. 우와. 관평을 먼저 5성을 찍어준 이유는 관평이 탱커인데 장비보다 스탯이 안 좋아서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먼저 5성을 올렸어요. 그리고 이 저레벨, 비록 안 좋은 장수라고 하지만 내가 주덱으로 쓴 친구들을 일단 다 5성까지는 키워두세요. 나중에 재료로 쓰던지 아니면 연합전 때 또 다른 덱을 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탱커를 제일 먼저 별을 올리시고요. 탱커인데 좀 잘 죽는 친구 먼저 올리시고 그 다음에 힐러를 올립니다. 저는 지금 관평을 5성을 제일 먼저 찍었고 잘 죽어서 별 3개로 클리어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장비를 5성 찍을 거고 그 다음에 B를 5성을 찍을 겁니다. 그리고 차례대로 가운데 친구들은 5성을 올릴 거고요. 그러다가 뽑기에서 좋은 친구가 나오면 그때 갈아주면 돼요. 저 친구도 5성이랑 좋은 애들 태사성이랑 바꿔놓으면 뭐 별 차이가 없어요. 예. 좋은 애들 데려오면 그때 바꾸면 돼요. 6성까지는 좀 아직 에바고 5성까지 키워두시라는 거. 탱커부터 키우시라는 거. 자, 태수를 임명해야 되죠. 태수는 보시면 여기 위에 집 모양 있죠. 이 친구들. 장수들 푸사에 집 모양이 있는 친구들 여기다 태수를 임명할 수가 있으니까 등용석 칸에 저 집 모양 있는 친구들은 재료를 쓰지 마시고 좀 갖고 계시다가 등용해서 저런 데다가 좀 쓰세요. 예. 집 모양 있는 친구들. 남해를 점령했지요. 그 다음에 뭐야? 다 했네? <laughs> 아이템 판매, 그 다음에 5시나리오, 그 다음에 강화 점령, 군주 레벨 20, 증축, 대장간, 장수대전, 5성승급, 초월, 강화, 천하통일까지 했네요. 다음 30일 이후부터는 제가 또 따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터 16까지는 제가 기존에 영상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 그다음에 오늘은 20부터 30까지를 했습니다. 오늘의 좀 포인트라면 포인트는 장비를 판매하는 거, 일단은 뭐 다 팔지 말라는 거, 그냥 팔 수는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승급할 때 남화노선을 쓴다는 거. 남화노선을 우선으로 쓰세요. 다른 장수들 우선으로 쓰지 마시고, 남화노선은 용도가 그렇게밖에 못 쓰이니까 4성을 5성으로 올릴 때는 대부분 남화노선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우길이 할아버지로 초월 강화하는 거. 오늘은 그게 주요 내용이 되겠네요. 오늘 자하선인의 가르침 초보자 임무 20부터 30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제가 그 다음 부분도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